제2회 1번 문제 불러놓기를 419원이요. 530원이요. 9082원이요. 빼기를 754원이요. 5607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125원이요. 5238원이요. 310원이요. 479원이요. 7964원이면 3번 문제 불러놓기를 7023원이요. 빼기를 391원이요. 넣기를 672원이요. 빼기를 5876원이요. 넣기를 245원이면 4번 문제 불러놓기를 783원이요. 8021원이요. 290원이요. 3546원이요. 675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9450원이요. 빼기를 216원이요. 넣기를 372원이요. 빼기를 6839원이요. 넣기를 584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802원이요. 384원이요. 4215원이요. 690원이요. 9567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4907원이요. 빼기를 720원이요. 넣기를 461원이요. 빼기를 1038원이요. 넣기를 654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6153원이요. 329원이요. 2971원이요. 540원이요. 786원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279원이요. 4109원이요. 732원이요. 빼기를 2316원이요. 805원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482원이요. 394원이요. 6530원이요. 251원이요. 8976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